이런 말이 있습니다. 문제는 문제가 아니다. 문제가 무엇인지 모르는 게 진짜 문제다. 뭐 집값이 문제다. 정부 정책이 문제다. 공매도가 문제다. 외인기관, 작전 세력들이 문제다. 뭐 문제는 많죠. 어, 문제가 많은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런 문제들은 과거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 우리가 불평불만한다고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 이런 현실을 인정하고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진짜 문제를 고민해보자. 이걸 강조 드리는 겁니다. 이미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집값이 더 오르면 어떡하냐. 지레 겁먹을 필요는 없다. 왜? 부동산 불패 신화. 지금까지 집값이 올랐으니까 앞으로도 더 오를 것이다. 그런 보장이 어디 있냔 말이죠. 자신 있으면 지금이라도 갭 투자하세요. 돈 없어도 할 수 있고 이십 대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가 문제예요? 집값이 오른다는 확신이 없다는 게 진짜 문제죠. 방법이 없는 게 아니라 확신이 없는 겁니다. 지금 서울에 집이 있는 사람들도 고민이 많아요. 정부 정책이네, 세금 문제네, 뭐 고민이 많고 이게 또 언제 어떻게 바뀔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로 양적 완화, 집값이 많이 올랐고 어, 노무현 정부가 부동산 규제했지만 이명박 정부가 규제 다 풀었잖아요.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이천팔 년 금융위기, 미중 무역전쟁, 그리고 이번에 코로나 터지면서 또다시 무제한적 양적 완화, 달러를 이렇게 미친 듯이 풀어제끼니까 전 세계 주식이며 부동산, 비트코인까지도 다 급등을 했죠. 이게 우리나라 집값만 오른 게 아니라는 겁니다. 굳이 이 문제의 잘잘못을 따지려면 미국 대통령 찾아가세요. 에프오엠씨 쳐들어가서 달러 못 찍게 막으세요. 할 수 있나요? 못 하잖아요. 그럼 어쩔 수 없는 변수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욕이라도 하는 거죠. 속이라도 시원하게. 근데 답답한 건 매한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 위기는 곧 기회다라는 말이 그냥 괜히 나온 말은 아닐 거란 말이죠. 앞으로도 위기와 기회가 반복될 것이고 어, 지금의 이십 대, 삼십 대 역시 차근차근 준비를 하다 보면 내 집 마련 정도의 기회는 충분히 올 것이다. 지금의 사십 대도 절반 이상이 내 집 마련에 성공했고 앞으로 십 년 후, 이십 년 후 지금의 이십 대, 삼십 대 역시 사십 대가 되면 내 집 마련 정도는 절반 이상 성공할 것이다. 이 말이 희망 고문이고, 어, 비꼬는 말로 들렸다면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저의 최선이고 깔끔하게 더 이상의 설득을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조그마한 지식으로 신념을 가지신 것 같아서, 어, 너무 무서운 신념. 음, 일단 투자는 철저히 본인 판단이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기준 그리고 확신이죠. 어, 일전에 확증 편향 관련해서 주관이 뚜렷하다와 고집이 세다 이 차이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어, 제가 항상 경계하고 조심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무식한 사람이 신념을 가지면 무섭다고, 이 무식한 사람이 나는 아닐까? 어, 나는 충분히 유식한 걸까? 어디까지 알아야 유식한 거고 이 유식하다의 기준이 또 뭘까? 계속 고민을 하는 거죠. 음, 경제학 석박사면 충분할까요? 미연준 의장이며 한국은행 총재는 충분히 유식할까요? 집값이 오르고 떨어질지, 주가가 오르고 떨어질지 과연 그들은 알고 있고 미국 대통령이나 한국 대통령은 알 수가 있는 걸까요? 뭐 이런 질문에 꼬리를 꼬리를 계속 물고 제가 내린 결론은 결국 어떤 문제가 있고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럼 그 선택에 기준이 있어야겠죠. 이걸 뭐 경제학에서는 기회비용이라고 하잖아요. 정치인들이 보는 기준이 있을 것이고 사업가들은 그들만의 또 기준이 있을 것이고 투자를 하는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이제 예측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 예측 기준이 곧 확률 싸움인데 어, 여기까지는 뭐 주린이들도 다 알겠죠. 확률 싸움, 어, 확률. 근데 저는 조금 다른 결론에 도달을 했습니다. 저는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수많은 정보, 수많은 기법, 수많은 기준들이 많지만 이런 수많은 기준들 중에서 결국 우선순위라는 게 존재하는데 가장 그 최상단에 있는 기준이 바로 확신이라는 겁니다. 음, 어느 순간 온몸에 이 소름이 빡 돋는 이 확신의 순간이 있죠. 있습니다. 어, 저는 주식방에서 한 십 년 동안 있으면서 뭐 고수라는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 쫓아다니면서 얻은 그 깨달음이 인생은 한 방이다. <laughs> 이런 말처럼 인생에 크게 한 세 번 정도 기회가 온다고들 하잖아요. 어. 근데 그 사람들이 항상 매 순간 현명한 선택을 하느냐? 그게 아니더란 말이죠. 똑같이 실수하고 별 생각 없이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냥 지나가는 아저씨 같을 때도 많아요. 어, 근데 일생일대의 선택의 순간이 왔을 때, 그 기회가 왔을 때 베팅을 했느냐 못했느냐, 기회를 잡았느냐 놓쳤느냐, 여기서 승패가 갈리는 것 같더라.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선택은 인생에 한두 번, 두세 번 올까 말까 한다는 거죠. 여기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 기회를 어떻게 잡았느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뭐 성공 비결? 그런 거 저도 모릅니다. 근데 그 사람들도 잘 설명을 못해요. 그래서 뭐 운칠기삼이다 이런 말도 있는 건데, 어, 여기서 한 가지 확실한 건 그 기회가 왔을 때 그 선택의 순간에 내가 확신이 있느냐, 어, 확신이 있느냐 없느냐. 설령 내가 실패를 하더라도 깔끔하게 인정하고 후회 없을 만큼의 확신이냐, 이 확신이 다르다는 겁니다. 어, 물론 이런 확신이라는 게, 어, 딱 확신이 왔을 때 인생 몰빵, 어, 도지코인, 비트코인 인생 베팅 걸고 그냥 퇴사해버리는 이런 확신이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어, 근데 제 기준에서는 이 확신에도 단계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음, 리스크를 낮추고 어떻게 하면 확률을 높일 수 있을까? 어, 어떻게 하면 이 확신을 키울 수 있을까? 이런 걸 함께 공유하고 고민하자라는 뜻에서 제 유튜브 채널 확신 상담을 만들었고, 어, 확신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확신 있는 기준을 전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확신, 기준이라는 것은 지극히 주관적인 제 생각이기 때문에 정답이 아니에요. 당연한 거죠. 정답이 아닙니다. 그래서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달쌈스벳, 어, 달쌈스벳이 반드시 필요한 채널이고, 어, 부디 저를 믿지 마시고 제 말이 설득력이 있더라도 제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마시고 제 기준을 참조만 하시고 자기만의 기준, 자기만의 확신을 찾으셨으면 합니다. 그 확신을 찾아서 함께 고민하고 공유하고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다. 어, 다른 기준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확신 있는 투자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확신에 진입하여 확신의 끝에 청산하라 애널리스트 확신이었습니다.